아직은 초반이라 그렇게 많이 안 나오는데 나중에 막 엄청나게 큰 그리드도 나오고 하늘을 날아다니는 그리드도 나와요. 제일 성가신 게 그 하늘을 날아다니는 그리드예요. 뭐 하늘을 날아다니니까 바리케이드 갖고 막을 수도 없기 때문에 뭐 특별한 애를 고용해서 발리, 그 발리스타를 만들 수 있긴 하지만 하늘을 날아다니는데 발리스타 두 대를 맞아야 죽기 때문에 그런 대참사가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빨리 깨는 게 중요한데 오다가 죽은 아이들. 멀리 있는 애를 고용하기 힘든 게 이거예요. 물론 애들이 돈을 집으면 그냥 가긴 하는데, 아, 얼마나 더 줘야 돼 이거? 아, 일 단계에서 돈이 저렇게 많이 들어. 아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처음에 코인 열 개를 줄 때 자재가 우르르 쏟아졌잖아요. 이 단계부터는 안 그래요. 아, 쟤 돈 줘야 되는데 안 줬네. 가, 이 단계부터는 처음 자재부터 싹 다 직접 모아야 되기 때문에. 아, 노는 애들이 좀 많네? 돈 없는데. 이렇게 농사람이 이렇게 생깁니다. 하... 아까도 말했지만 일 단계에서만 이게 가능하지 이 단계부터는 농사지으려면은 바리케이드가 있어야 돼요. 아니면 업그레이드 한 번만 시키든가. 업그레이드를 한 번만 시켰을 경우에는 밤 되면 퇴근해요. 난 너한테 돈 줄 생각 없어. 아, 아, 아!
이번 한 번 더 방어하고 나서 오른쪽 가서 한번 배를 완성시킬 수 있나 봐야겠네요. 돈이 지금 약간 한 반 정도 모였으니까 어느 정도 만들어놨는데 저 정도 돈이면 완성이 되겠죠? 또 하나 알려드리자면 배 완성해, 배 완성하고 나서 이제 선착장까지 보내야 되는데 선착장으로 보낼 때 이 코인이 들어요. 일단 보내는 것까지는 상관이 없는데 보내고 나서 인벤토리 가득 채우고 나서 선착장으로 가주세요. 왜냐하면 선착장에 도착해서 배를 탈 때도 또, 또 돈이 필요하고 다음 스테이지 시작할 때 돈을 갖고 시작하는 게 더 유리하겠죠? 너 좀 들어와 줄래? 왜 자꾸 밖에 나가서 자살하려 하니? 아, 저건 명령이 뭐가 없으니까 들어오라고. 궁수들은 알아서 이렇게 싸워야 되니까 이러는데 어디 달려가냐? 근데 그리드가 안 오네? 불안하긴 하지만 뭐 그래? 그리드가 왜 안 올까요? 어, 뭐 됐네요 뭐. 완성! 배가 완전히 완성돼야 띄울 수 있지만 이렇게 배를 완성시킨 다음에 선착장으로 보내서 배 타고 나가면 클리어예요. 자, 완성됐죠? 여기다 돈 좀 해가지고 띄워줍니다. 이렇게 세 명이서 밀고요. 궁수가 알아서 달려와요. 그리고 배에 탑니다. 최대 네 명. 궁수가 타는 이유는 방어예요. 가다가 몬스터가 있으면 잡는 용도. 뭐 토끼나 사슴도 잡고요. 수비 병력이 없으면은 가다가 죽을 거를 한, 한 건데, 어, 저는 그렇게 만들지 않습니다. 일단 이제 중요한 건 돈을 버는 건데, 솔직히 쟤들한테 딱히 안 벌어도 애들 그 배에 궁수가 타있기 때문에 가면서 돈을 벌긴 해요. 대부분 이제 사슴 잡으면서 농사 끝난 애들이 돈을 갖고 있죠. 이렇게 사냥하는 돈이 넘칩니다. 이렇게. 자, 돈이 꽉 찼으면 이제 그냥 가세요. 방어가 되든가 말든가 신경 쓸 거 없어요. 무작정 달려서. 자, 끝으로 왔습니다. 밤이 돼서 달이 떠오르긴 하는데 솔직히 의미 없어요. 이제 끝났기 때문에 이제 배가 올 때까지 여기서 대기 타면 돼요. 돈은 이미 인벤토리 꽉 채워놨기 때문에 더 벌 필요는 없고요. 이야, 긴 기다림 끝에 드디어 배가 도착을 했습니다. 아으. 아, 영상을 잘랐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은 못 느꼈겠지만 지금 날짜가 십이 일이 됐죠. 아마 칠, 팔 일쯤에 완성을 한 것 같은데, 야, 이렇게 끝나면은 그 배 밀, 배 밀던 일꾼들이 배에 타요. 이렇게. 아니, 겨울에 왜 모기가. 이렇게 일꾼들을 데리고 갈 수 있고요. 이렇게 궁수도 네 명을 데리고 갈 수 있습니다. 아, 여기서 이거 누르고 새끼만 하면 안 돼요. 아, 다 지워져요. 배 타고 가야 돼요. 자, 제가 아까 돈이 필요하다 했죠? 배를 밀 땐 돈이 듭니다. 무려 십 코인씩이나. 자, 이제 배를 타고 나가봅시다. 짠! 크라운에서는 이렇게 배를 밀 필요 없는데 왕관은 안전합니다. 클리어. 바로 여기 갈 수 있는데요. 지금 가면 백 퍼센트 죽어요. 우리 제빵사 없고요. 여기서부터 기사를, 기사가 있는데 기사도 없어요. <laughs>